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아, 제가 오늘도 그냥 몇 가지 드릴 말씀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올리게 됐고요. 아, 제 뭐 어떤 댓글이라든지 저한테 이렇게 문자 주시는 분들이 어, 조국 사주감정 틀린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명쾌하게 어, 말씀을 드리려고 또 증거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찍게 됐고요. 어, 그리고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예, 우리 경상도에 계시는 진성스님께서 <clears throat> 저한테 다시 새로운 어, 사주 명식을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그걸로도 감정을 해봤고 그 전에 있는 어, 올렸던 사주 기운으로도 제가 감정을 해봤는데 어, 조국은 좀 횡재 기운이 강하다. 그래서 이거를 좀 막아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임명이 될 것 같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길래 그래서 진성스님께 제가 문자를 드렸죠. 네, 스님, 어, 조국이가 임명은 될 것 같습니다. 됩니다. 하지만, 네, 반갑습니다. 들어오셨네요. 어, 하지만 어, 이 역시 문재인이가 자충수를 둬서 총선까지 끌고 갈 것 같다. 이렇게 제가 진성스님한테 문자를 드린 기억이 있고요. 네, 다들 반갑습니다. 들어오셨네요. 근데 이걸 가지고 왈가불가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날 저한테 문자를 주신 분들이 엄청 많거든요. 일요일날 어떻게 될 것 같냐, 조국이가 장관에 임명될 것 같냐. 그래서 임명된다. 제가 그렇게 영상을 올려놨고, 어, 그리고 제가 일요일날, 토요일날 제가 이 커뮤니티 제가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뭐 날짜로 보면은요, 어, 칠 일날 올린 거네요. 칠 일날 조국이가 장관에 임명이 된다. 문재인은 자충수를 둬서 어, 상당히 총선까지 안 좋게 운기가 흘러간다라는 것까지 제가 어, 감정을 해놨고요. 어, 근데 솔직하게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조국이가 장관이 된다 안 된다라고 영상을 안 찍은 게요. 어, 좀 찍기가 싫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그런 거 맞추기도 싫었고요. 어, 그런 거 맞히면 뭐합니까? 예, 이게 장관으로 안 돼서 나라가 좀 잘 올바르게 가야지. 어, 그래서 제가 그거를 영상을 안 찍고 커뮤니티, 예, 게시판에다가 제가 올려놨으니까, 어, 봉생철학관 들어오셔갖고요. 커뮤니티 치시면 제가 올렸던 영상이, 네, 보실 수 있으니까 보시기 바라겠고요. 일단은 우선, 예, 사회주의자, 뭐 사회주의, 뭐 이런 식으로, 예, 얘기들이 들리고 해서요. 어, 상당히 좀 안타깝고요. 그래서 제가 그 증거 사진을 좀 보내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제 영상 봉생철학관 영상 들어오시면 커뮤니티 들어오시면 아실 수 있겠지만 여기 보시면 삼 일 전이라고 나와 있고요. 예, 토요일입니다. 그 삼 일 전이. 어, 그리고 이렇게 제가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뭐라고 썼냐면 여기다가 삼 일 전에 문재인, 어, 조국을 임명할 것이다. 자충수를 두어서 총선까지 갈 것입니다. 문재인, 조국, 흉한 기운으로 갈 것입니다. 이게요, 어, 제가 이렇게 증거 사진까지 올렸으니까 저한테 더 이상 조국 사주를 맞췄니 안 맞췄니 저 맞히기도 싫어요, 솔직히. 예, 이런 거 맞히기도 싫고요. 맞췄다라고 말씀드리기도 싫어요. 근데 자꾸 뭐 나보고 돌팔이니 뭐 사주감정을 어떻게 한 것이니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예, 반갑습니다. 들어오셨네요, 정 회장님. 그래서 제가 좀 억울한 부분이 있습니다. 저도 맞췄는데, 어, 또 우리 정 회장님도 증인을 쓰실 수 있겠구나. 음, 그 전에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어, 조국이가 장명, 장관에 임명될 것이냐. 임명은 되지만 엄청 시끄러울 것이고요. 엄청 힘들게 흘러갈 것이다. 그리고 그 자리를 유지하기가 계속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사주상의 기운으로 봤을 때는 유지하기가 힘들 것이다. 그 자리를 보존하기가 너무 어려울 것이다. 제가 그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아, 근데 그걸 가지고 맞췄니 못 맞췄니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 커뮤니티 게시글 삼 일 전에 올린 겁니다. 이러면 칠 일 날 올린 게 제가 나오잖아요. 조국 임명되기 전에. 이거는 뭐 제가, 이거는 뭐 그 전부터도 제가 알고 있었지만, 그리고 문재인이가 안 칠 것이다 라고 제가 방송에도 안 쳐라 제발 <clears throat> 그래야 좀 깨어, 깨어나는 국민들이 많을 것이다 라고도 제가 어, 방송을 올렸고요. 그리고 지금 사상 초유의 수사팀이 꾸려졌답니다. 조국 장관과 조국 장관? 예, 조국과 그 가족을 둘러싼 수사에 이례적으로 많은 검사가 투입됐다. 어, 역대 최대 규모랍니다. 역대 최대 규모. 최순실 특검 때보다도 그 규모가 예, 엄청 크고요. 어떤 성역 없이 조사를 하겠다. 예. 그리고 뭐 비판적인 주, 주장을 한다는데요. 참 정말 어이가 없고요. 예, 이거는 아주 명명백백히 아주 밝혀내야 됩니다. 예, 이게 정말 누구가 누가 정말 개입이 됐는지 이 사건에. 그리고 뭐 자문료를 받았답니다. 자문료를 조국 부인이라는 사람이. 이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 이 가정이 평안해야 모든 일이 잘 풀리고 모든 일은 가정에서부터 풀리고 부부는 일심동체다. 부부가 하는 일을 부부가 몰랐다. 이거는 말도 안 됩니다. 정말. 이 기본적인 상식이라든지 경험치에서 법도 상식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기존 자신이 어떤 경험을 해본 거를 비춰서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자기는 몰랐다 그러고 자기만 빠져나가겠다.
참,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사주상의 기운이요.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편인격들. 예, 이게 상당히 살아가면서 많은 고난과 힘들음, 어려움이 따를, 딸고 정말 이렇게 뜻하지 않게 정말 자신은 어, 뭐 잘했다, 잘해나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말 그대로 검난을 당합니다. 검난을. 정말 이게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나고 정말 하, 정말 예, 마음이 아프고 쓸쓸하지만 어, 어떡하겠습니까?
언제에서 십삼 일?
일단 겸허하게 문재인이가 안 치면 안 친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 조국 영상을 찍어 이 커뮤니티 게시글을 올려놓은 거를 칠 일날 올려놓은 걸 들어가서 보십시오. 제가 맞췄는지 안 맞췄는지 아주 간단하고 쉬운 문제입니다. 조국이가 갈 수 있는지 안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제가 그전 영상에도 예, 자유한국당 의원님들 돼도 좋고 안 돼도 좋지만 이 조국의 횡재수를 막아주십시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렸습니다. 제 방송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그러니까 저를 음해하고 뭐 어떤 이렇게 뭐 방해하고 비방 분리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참 안타깝습니다. 그분이 댓글을 그렇게 써주시고 저는 사실 그래요. 그런 거 일일이 대응 안 하고 고차원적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인데 사차원을 보려고 하는 사람이고요. 근데 그걸 갖고 뭐, 하, 뭐 그런 사람들이 있겠죠. 아무래도. 근데 제가 뭐 그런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사실은. 이게 저는 솔직히 맞췄다고 해도 씁쓸해요. 그래서 제가 방송을 안 한 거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간, 조국 자리에 갔다고 해서 우리가 슬퍼하거나 노여하거나 분노하지 말자고요. 예? 이 팔자대로 가는 겁니다. 팔자대로. 잠시 잠깐의 횡재수가 있어서 그 자리에 갔지만 그 자리를 오래 지켜야 되고요. 횡재수가 있어서 로또를 맞았다고 하더라도요. 그 돈이 다 자기 것이 될 수는 없잖아요. 더 불행해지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예, 횡재수라는 게 그런 거예요. 이게 뭐 횡재수가 들었다고 해서 좋아할 일은 아닙니다. 이걸 지키고 꾸준하게 가져가야 되는데 그릇에 넘치게 분에 넘치게 그 자리로 갔다라고 하면 제가 항상 늘상 말씀을 드리지만 탈이 난다는 겁니다. 탈이. 예, 이걸 지키지를 못하는데 끝까지 갖고 갈 수가 없는데 그거를 뭐 횡재수 맞았다 좋아 기분 좋았다? 예, 이건 어불성설입니다. 그 횡재는요. 너가 앞으로 더 똑바로 살아라. 너가 더 앞으로 운기라는 건 돌아오는 것이니 네가 앞으로 뿌린 씨앗이니 잘 거둬라 라고 하는 뜻인데요. 조국이 예, 지금 역대 최대의 수사팀이 꾸려졌답니다. 예, 모르긴 몰라도 사주상의 기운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충분히 충분히 뭐, 네, 피의자 아니면 뭐, 음, 수사, 검찰 수사, 구속영장, 예, 이 정도로 흉한 기운입니다. 사주상의 기운은.
뭐 다른 분들은 이렇게 뭐 예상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사주의 기운을 읽고 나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예, 그냥 뭐 그동안에 봉생이 아주 수많은 적중을 했잖아요. 예, 어떻게 뭐 일일이 열거하기도 힘들지만, 예, 많은 제가 적중을 했으니까 박유천이 뭐 기자회견하는 날도 그랬잖아요. 저 사람은 저 거짓말한다, 자충수 둔다라고 했는데, 예, 다 거짓으로 밝혀졌죠. 일단은. 그리고 재판도 받고 나왔고, 조국 역시도 지금 그렇고 문재인 역시도 그렇고 자충수를 둔다. 네, 제가 그것도 어, 감정을 해놨습니다. 그렇게 똑같이 어, 그런 걸 하나 보시고요. 일단 사주상의 기운은 상당히 흉하게 안 좋게 흘러간다. 그리고 제 이거 봉생철학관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이렇게 영상을 봉생철학 영상을 쳐서 들어오시면, 네, 삼 일 전에, 예, 문재인 조국을 임명할 것입니다. 자충수를 두어서 총선까지 갈 것입니다. 문재인 조국 흉한 기운으로 갈 것입니다. 제가 예, 맞췄다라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들어가서 좀 제발 보세요. 그리고 또 다른 영상이 있는데요. 예, 우리 저 강아지가 있어요. 코카스파니아. 우리 펠리스 영상이 있는데요. 네, 이것도 제가 올려놨어요. 게시글에. 사람 못된 뭐라고 써놨냐면요. 아, 우리 펠리스가, 예, 우리 펠리스가 못된 사람보다 낫다. 네, 우리 멍멍이가, 네, 강아지들이, 어, 이렇게 써놨어요. 뭐, 이 법무부 장관 내정자 가화만사성, 모든 일은 가정에서부터 시작된다는 뜻이다. 본인의 가정일도 돌보지 못하는 사람이 검찰개혁을 한다. 헛웃음만 나온다. 제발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세요. 혹 장관으로 가신다면 더 힘들어지는 점괘가 나옵니다. 옳은 선택하세요. 우리 펠리스 강아지가 어, 사람보다 낫다라는 제가 이렇게 했고요. 어떤 분이 댓글에 걔도 나라 걱정하다 피곤해서 어, 잠들었네요. 안쓰럽네요. 이렇게 댓글 써주신 분, <clears throat> 분이 있고요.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은 서른한 분입니다. <clears throat> 네, 좀 기다리세요. 네, 이게요. 때라는 게 있잖아요. 때와 시기라는 게 있습니다. 분명히 옵니다. 분명히 오고요. 이제 우리 자유한국당에 계시던 분들, 우리 공화당에 계시는 분들 절대 침울해하거나 절대 가라앉아 계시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네. 오죽하면 손학규가 그런 얘기를 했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님이 왜 탄핵이 당했냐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절대 침울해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어깨 피시고요. 당당하게 맞서시고요. 당당하게 좀 일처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누가 하나 뭐라 할 사람 없고 지탄할 사람 없습니다.
어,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문재인의 저 아집, 똥꼬집, 예, 이걸로 상당히 좀 곤란하고 힘들어질 것이다. 예, 제가 또 한번 정밀 감정을 해서 문재인 사주 감정을 올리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내년이 다가오니까요. 올릴 것이고, 제가 평화쇼 하는 것이다. 문재인이는 미사일을 계속 쏠 것이다. 이렇게도 제가 역술인 최초로 방송을 했던 사람이고요. 평화쇼! 다른 역술인들은, 대다수의 역술인들은 뭐 좋은 모드로 간다, 화한 모드로 간다라고 할 때, 이 봉생은 자신있게 자신의 소신을 꺾지 않고 자신이 사주감정한 그대로 읽어드렸습니다. 김정은이 곡각을 달고 쇳불을 달고 태어난 놈이기 때문에 언제 어느 때 미사일을 쏴도 이상하지 않고 미사일을 쏜다. 그대로 들어맞지 않습니까? 그대로. 참 답답합니다. 네, 애국티비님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그러니까요, 좀 기다려보자고요. 예, 어차피 자신들이, 자신들이 저질러 놓은 일, 자신들이 뿌려놓은 씨앗은 자신들이 걷어야 되잖아요. 그 작물이 썩었던, 상했던, 망가졌던 간에 자신들이 자신들의 아집과 고집으로 이렇게 심어놓은 씨앗이니 분명히 풍작을 할 것인지 흉작을 할 것인지는 본인들이 판단을 했어야 되는 문제인데, 조국은 횡재수, 잠시 잠깐의 횡재수로 인해서 갔을지 모를, 모르겠지만, 예, 더 사주상의 기운은 흉하고 안 좋은 기운으로 흘러갑니다. 저는 공익적 차원에서 사주상의 기운을 그대로 읽어드린 것 뿐이니, 어, 판단은 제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보수 우파 정말 대동단결하듯이 대동단결해야 됩니다. 집결을 해야 되고요. 결집을 해야 됩니다. 모든 건 다 탁상 밑으로 내려놓으시고 이제는 대동단결, 집결을 해야 됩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정말 아닌 사람들, 슈퍼챗만 바라고 가는 사람들, 요새 엄청 시끄러운 우파 방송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clears throat> 네, 솎아내실 분들은 솎아내시고, 그리고 제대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이제는 힘을 합쳐야 될 때입니다. 서로 반목하고 밀어내고 싸워야 될 때는 절대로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는 어깨 피시고 당당하게 좀 앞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들. 제가 웬만하면 십오 분을 넘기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왜 저같이 하찮은 사람 때문에 귀중한 시간을 뺏, 뺏겨야 됩니까? 예. 그럴 자격도 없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저로 인해서 생업이라든지 더 귀중한 시간들이 많으신데 그 시간을 저는 뺏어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제가 조국 사주 감정을 해서 적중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발 댓글에다가 맞췄니 못 맞췄니 이런 좀 헛소리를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방송도 감정 똑똑히 처음부터 시청을 해주시지 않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저 삐집니다. 정말. 예, 많이 삐지니까 차분하게 다 읽어보시고 어떤 뜻으로 저렇게 방송을 했고, 나중에는 제가 사주감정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 제 본분을 망각을 할 수가 없으니 옳게 똑바르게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려놨으니 그것도 확인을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의회됐건 간에 역술인이고 사주감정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그거는 시간 되실 때 한번 들어가서 좀 봐주십시오. 재미삼아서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좋고요. 네, 요렇게 해서 오늘 방송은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고요. 네, 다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항상 정진하는 봉생철학관 지우 아빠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지우, 우리 아들을 이름을 걸고 방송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헛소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 뭐 정신이 좀 왔다 갔다 이상자다 뭐 이렇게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뭐 남자가 좀 욱하는 성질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 정도야 뭐 애교로 생각을 해주시고요. 예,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저 방송, 저분 방송 봤는데 버럭 화내시는 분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화낼만 하니까 화를 내는 겁니다. 네, 요렇게만 생각해 주시고, 예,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제가 그렇다고 해서 뭐 후원금을 받는 사람도 아니고요. 네, 좀 많은 사랑과 많은 좀 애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감사합니다.